휴온스 비타민, 고려홍삼, 울금, 단백질 드링크, 솔가 영양제를 먹어봤어요. 건강관리를 위해 다양한 제품을 섭취한 솔직한 후기입니다. 5위입니다. 휴온스 메리트 CD 플러스는 비타민C, D, 아연을 한 번에 챙길 수 있는 건강한 선택이에요. 78% 할인된 특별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필수템. 4위입니다. 고려홍삼 6년근 300g 2개. 귀한 홍삼을 넉넉하게 즐기세요. 건강한 하루를 위한 선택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믿을 수 있는 품질, 활력 넘치는 생활을 응원합니다. 3위입니다. 국내산 유기농 울금 강황 가루, 건강하게 즐겨보세요. 30% 할인가로 더욱 착해진 가격에 만나보세요. 몸에 좋은 울금 강황을 간편하게 섭취하세요. 2위입니다. 빙그레 더단백 드링크 5종, 총 18개, 초코, 커피, 카라멜, 딸기, 메론 맛으로 골라 마시는 즐거움. 28,800원으로 건강하게 단백질을 채워보세요. 1위입니다. 솔가 크랜베리와 비타민C가 만났어요. 9,630원에 60정 2개로 건강하게 활력 넘치는 하루를 위한 선택.